이번에는 토스전에서 3해처리 히드라 압박을 하고 나서 운영을 하는 빌드인데요. 이거는 뭐 조일장 선수가 많이 보여주는 플레이죠. 히드라리스크 소수만 생산하고 토스 앞마당에 캐논 많이 짓게 하고 나서 운영을 하는 건데, 투원 심시티가 토스가 5시, 11시일 때랑 1시, 7시일 때랑 좀 심시티가 다른데, 토스가 이렇게 5시, 11시일 때 이런 식으로 심시티 할 때 히드라 쓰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캐논이랑 게이트나 포지가 옆으로 가로로 배치가 돼 있을 때 히드라가 좀 잘 때리기 때문에 이럴 때 좋습니다. 6저글링을 생산해서 빠르게 probe 제거해 주시고요. 무조건 probe를 제거해 주셔야 돼요. 저글링이 뛰는 척 하고 돌아오던지 아니면 바로 잡던지 probe를 제거해 주시고, 가스는 이게 <coughs> 저는 가스 타이밍이 좀 다른데요. 선 속업을 찍고 올인을 하는 히드라 빌드면은 가스를 좀 빨리 짓습니다. hatchery를 짓고 13가스, 14가스 정도를 해요. 최대한 빨리 짓고, 아니면은 사업을 먼저 하고 그냥 운영을 할 때는 가스를 좀 천천히 짓습니다. 15가스 정도 하셔도 돼요. 속업을 빨리 하고 올인을 할 때는 가스 빨리 짓고 해야 사업까지 빨리 되거든요. 네, 그래서 14가스 정도 하고 사업을 먼저 하고 할 때는 그냥 드론이 좀 많고 히드라 천천히 히드라를 소수만 찍어도 사업만 되면은 그냥 앞마당 톡톡 때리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가스 천천히 지어도 돼요. 네, 앞마당 드론 어느 정도 채워놓고 27 정도 때 히드라 뽑으시면 되는데 그 전에 뽑으셔도 되고요. 그냥 아무 때나 뽑으셔도 되긴 한데 그냥 그거는 성향에 따라 좀 달라요. 좀 더 빨리 압박을 하고 싶다 그러면 좀 더 빨리 찍으시고, 나는 내가 부유한 게 좋다 이러면은 저처럼 좀 천천히 찍으시고. <clears throat> 토스가 4캐논까지가 딱 그 적정선이에요. 이 빌드 할 때는. 토스가 캐논 4개를 지으면 그냥 거의 비슷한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거기서 더 짓는다? 이러면 저거가 좋은 상황이에요. overlord는 앞쪽에 이렇게 2기 가져다 놓으시고, 히드라는 한 6기 정도? 그냥 보통 6기, 7기 정도 압박을 하시고, 여기 overlord 있는데 히드라 하나 놓으시고 이제 또 올드론 찍으시고요. 사해처리랑 lair 올리시고 이렇게 포지까지 깨면은 저그가 이제 할 건 다 했어요.
Overlord가 두 기니까 하나는 정찰을 하시는 게 좋아요. 이 build 할 때는 하나는 정찰을 해서 게이트가 늘어나 있는지 뭐 robotics인지 템테크인지 보시면 좋고요. 최대한 많이 보면 볼수록 좋겠죠. 이때 overlord를 찔렀는데 게이트가 이렇게 안 늘어난다 이러면은 빠른 robotics 예상해야 돼요. 빠른 reaver든 뭐 dark drop이든 robotics 예상해야 되고, 이렇게 게이트가 늘어나면은 그냥 뭐 drop 플레이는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. 땡이드라 하고 나서 저그가 뭐 할지는 그냥 본인이 선택하시는데 웬만하면은 뭐 럴커가 좋습니다. 뮤타를 뽑으셔도 되긴 하는데 그냥 저는 럴커가 좋은 것 같고, lurker 바로 찍으시고 overlord 속업을 찍으셔도 되는데 뭐 여유가 되시면 spire도 바로 올리시면 되고요. 토스가 이때 게이트를 빨리 늘리고 zealot과 templar 압박이 나올 수가 있어요. 이 압박을 막으려면은 럴커로 막으셔도 되고 뭐 spire 바로 지었으면은 5뮤탈 정도 찍어서 막으셔도 되고요. 뮤탈로 막으실 때는 sunken 무조건 그래도 한두 개씩은 있어야 돼요. 안 그러면은 zealot에 조금 피해를 입고 휘둘릴 수도 있어서 럴커를 하셔도, 네, 이거는 제가 여유가 좀 돼가지고 sunken을 하나 지었는데 하나씩 그냥 히드라 할 때 아빠 제가 이거 토스가 6개나 지었기 때문에 저거가 좋은 상황인데, 토스가 이제 zealot templar 압박 나올 때 괜히 그거에 피해만 안 입으시면은 저거가 굉장히 좋은 상황이에요. 드론 다 차있고 6해처리고 토스 게이트 이제 늘어나고요. 토스가 만약에 corsair를 안 모으면 여기서 또 럴커를 뽑았지만 이 다음에 후속 뮤탈을 뽑으셔도 돼요. 그냥 뮤탈 히드라를 하셔도 되고, 여기서는 이제 본인 스타일대로 하시면 됩니다. 뭐 drop up을 찍으셔도 되고요. 그냥 뭐 힘싸움을 하셔도 되고 뭘 해도 좋은 상황이에요. 이제 자리가 뭐 이런 식으로 되면은 이쪽에 셔틀 drop 한번 또 조심해 주시고, 럴커를 갔으면 뭐 이쪽 조이기를 하셔도 되고 뭘 해도 좋습니다. 본인 취향대로 뭐 하시면 될 거예요.
만약에 아까 럴커를 안 가고 뮤타를 했으면은 지금 이 상황에서는 안 좋았겠죠. 토스가 corsair를 모았기 때문에 뮤탈리스크로 별로 할 게 없고, 토스가 corsair 그리고 뭐 zealot templar 나와 dragoon까지 같이 나오면은 좀 힘들었을 거예요. 그냥 럴커가 가장 무난하고 안전합니다. 히드라 압박한 다음에 럴커가. 네, corsair 이렇게 줄여주고요. 멀티 해주시고, 이거는 그냥 제가 힘싸움을 했네요. 얘 가장 무난할 거예요. 3챔버를 하셔도 되고 2챔버에서 뭐 하이브를 가셔도 되고, 그냥 1챔버에서 여기 쪼이셔도 되고. 이거는 상황이 제가 너무 부유하다 보니까 3챔버까지 갔는데, 토스는 뭐 거의 웬만하면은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할 거예요. 게이트를 늘리고 dragoon templar zealot 이렇게 해서 한방 강력하게 갖춰서 오는 식으로. 이때 뭐 이것만 물량 잘 뽑아가지고 막아주시면은 무난하게 3hatchery 히드라로 토스는 때려잡을 수 있을 거예요. 네, 이 스톰만 좀 조심하시면은 될 거고요. 이건 토스가 좀 성급하게 나와가지고 templar가 다 죽는 바람에 그냥 무난하게 싸먹히는 그림이네요. 이것도 이 빌드 할 때 주의하셔야 될 게 저글링 speed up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계속 안 누를 수가 있거든요. 뭐 이것만 조심하시면 무난하게 이길 수 있어요. 만약에 쪼였으면은 뭐 셔틀 견제 같은 것만 조심하시면 네, 무난하게 토스 압살할 수 있을 거예요. 토스 나오지도 못하게. 프로토스가 트리플 지역 뭐 빨리 안 가져가고 뽕뽑기이기 때문에 저는 뭐 제 3멀티 안 가져가고 저도 같이 트리플까지만 먹고 계속 유닛만 찍어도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, 토스가 이런 식으로 트리플 지역을 가져갈 때 저도 멀티를 해도 늦지 않아요. 같이 그냥 유닛만 뽑아줘도 유닛 싸움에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.
제가 이거 멋있게 싸먹으려고 유닛을 돌렸는데 뭐 이렇게 안 돌리고 그냥 이쪽 지역만 저글링 한 부대 내지 두 부대 여유 되는 대로 저글링 운영하면서 그냥 정면 지역 막아주시면은 그게 가장 무난한 토스전 운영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여유가 되면은 잡아 먹으면은 가장 좋겠죠. 이러면서 뭐 하이브 가시고 유닛 생산만 게을리 하지 않으면은 힘싸움에서 뒤질 일은 없을 거예요. 유닛 생산 잘 하시고 한 방 나왔을 때 스톰 대박 나는 것만 조심하시면 무난하게 이길 겁니다. 네, 이것도 뭐 스톰에 대박이 안 나서 무난하게 이기는 그림이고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